아니면은 혹시 개인기 있으세요, 후배님?
트위스트는 좀 치고.
트위스트요?
트위스트 한번 좀.
아, 트위스트! 야, 이거.
야, 이거, 이거 힌트, 힌트, 힌트.
개인기인데?
야, 이거, 이거 힌트, 힌트, 힌트.
힌트 준대? 아니, 힌트 준대?
갑자기라서 모르시면 잘 주시면 주실 거예요.
오야,
요거 네.
아, 잘 쳐야 와. 줘.
트위스트의 기본은 뭡니까?
저, 저, 그 뭐, 뭐 발로 비비고 흔들고.
아.
뭐 발로 비비고 흔들고.
아.
그렇군요.
응. 내가, 내가 일단은
나온다, 나온다.
정형돈 선배님의 상하이.
그럼 여기 한 걸음 앞으로 나오셔서 여기서 예, 여기서.
자, 이거 힌트 예약이에요.
예약이에요.
아, 예약 안 주면 어때? 그냥 우리가 다 맞추면 되지.
그래, enjoy, enjoy.
대인 굉장히 프리, 프리한 영혼이셔.
Just enjoy.
자유로워.
갑니다.
예.
가요. 상하이, 상하이, 상하이.
음악 나와요, 음악 나와요.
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
나옵니다. 다,
모든 사람들 웃지 못할
아니.
아버님 춤을 보여주세요.
사랑의
춤, 춤.
아, 노래를 하시는 게 좀 예.
춤. 학창 시절에 함께
예.
자, 어, 잘 어울려, 둘이.
좋다. 예.
어.
어, 잘하신다.
잘한다.
예.
요거 격정적이셔, 격정적이셔.
어, 예. 야.
아, 아버님 춤 좀 추셨는데.
트위스트가 신나. 신나게. 예. 야.
아, 아버님 대단하신데요?
상하이, 상하이, 상하이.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.
이거 제가 몇 번을.
주름 잡았던.
아, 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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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드려, 빨리 드려.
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이거
계속 신나.
아.
아, 야.
이걸 막 저거 뭐고 갑자기 하려니까 이제 그 좀 조금 저거 저거
아, 신나네요, 근데.
야, 근데 이게 피가 확.
하는데 이게.